안녕하세요. 다링이 아닌 다링입니다. 오늘은 다링 슬라임 이벤트를 할 거예요. 네네. 그건 이따 사람들 조금 더 들어오시면 말씀드릴게요. 네네, 많이 들어오시네. 자, 제가 룰렛을 돌릴 건데 이 중에서 2명이 당첨될 거예요. 그럼 저에게 5만원 주시면 슬라임 드려요. 네, 당연하죠. 대용량 슬라임을 10개나 보내드리는데 반값이에요. 그럼 시작할게요. 사실 슬라임 안 보낼 거다. <laughs> 아, 루율님 당첨 축하드려요. 그럼 다음 분. 쿠뷰님 축하드립니다. 그럼 이따 5만원 주세요. 저는 이만 실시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사기당한 루율입니다. 네, 여러분들 다링님 아시나요? 슬라임 마켓 하시던 분이요. 네, 저번에 다링님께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아, 진짜. 우리 다링님 복수할래? 어떤? 뭐라고? 너 반모자였어? 혹시 실시간에 들어오게 할 수 있어? 이 실시간에서 이벤트 한다 뻥치고. 자, 여러분들 오기 전에 기다립시다. 스팅하면서. 하율아, 잘했어. 이제부터 이벤트를 시작할게요. 선착순 한 명에게 문상을.
네, 약속대로 다리님께 문상을 담을 수 있는 봉투를 드리겠습니다. 한국말은 끝까지 들으셔야죠. 저는 문상을 준다고 하지 않았어요. 제가 말하려고 했는데 다리님이 먼저 채팅을 치신 거고 저도 다리님이 사기쳤으니 저격할게요. 저 기억 안 나세요? 님이 슬라임 이벤트 열었을 때 당첨된 루율인데. <laughs> 제 5만원 내놓으세요. 허허, 이 사람 말이 안 통하네. 저격 신고할게요. 돈 돌려주세요.